철인하는 아저씨. 오늘은 사월 이십일 일요일이고 경기 마라톤을 합니다. 아, 올해 풀코스를 한 번도 안 뛰어서 그냥 신청했는데 날짜가 다가오니까 어이씨, 풀 연습이 제대로 됐나 <laughs> 고민이 되네. 하여튼 뭐 안 되면은 그냥 즐기고 오는 걸로 생각하고 그렇게 가. 음, 철인하는 아저씨. 철인하는 아저씨. 저 성남시청에 도착해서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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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동구야 맞죠?
네.
영철이하고 누구 빠지지?
네?
영철이하고 누구?
봐야죠. 철인하는 아저씨. 어머.
풀코스 천천히 뛰면 되잖아. 너 많이 올라왔더만 뭐. 못 따라갈 텐데 전혀.
제가 삼백 미터까지 빨라요.
난 원래 빨랐어.
사백 되면서 느려져.
야, 원래 빨랐었어 나도.
아, 형 날라다녔지.
알잖아.
빠른 정도가 아니지.
질러주면서 감사! 오케이, 좋아요. 자, 신나게 가볼게요.
앞에 갔어요.
어.
안전하게 본인이 생각한 러닝 재밌게 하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
안녕, 안녕. <laughs> 다 놀러 왔어.
우리 이렇게 네 명인가? 네. 맞아요? 아,
어, 어, 여기 있어. 아, 급수. 아. 첫 번째 지하철도 아, 길구나. 자, 십 킬로미터 사십이 분 십 초. 두 번째 지하철 십, 십일 킬로미터 사 분 십 초. 아, 이게 죽을 맛이구나. 지하철도 끝나고 또 올라가야 돼. 십이 킬로미터 사 분 십사 초.
앞에 그룹하고 뒤에 그룹 딱 사이에 있네. 정말 유지되는데. 이렇게 십삼 킬로미터 사 분 십이 초. 아, 마라톤은 진짜 자신과의 싸움이다. 세 번째 지하철도. 오, 십사 킬로미터 사 분 십일, 십오 킬로미터 사 분 십삼 초, 한 시간 삼 분 이십 초, 십육 킬로미터 사 분 구 초. 아, 십칠 킬로미터 사 분 십팔. 아, 힘들어. 아, 이십사 킬로미터 지점인데 한 시간 사십일 분 이십 초. 아, 유지하면 서브 되는데, 아, 완전 퍼졌네. 여기서부터 페이스가 계속 떨어질 것 같아. 아, 그래도 끝까지 완주하자. 이렇게 삼십 킬로미터 두 시간, 두 시간 팔 분 이십 초. 완전 퍼졌다, 씨. 싱글도 겨우 하겠어. 아, 아, 경기마라톤 코스 진짜, 아, 쉽지 않구나. 이게 사람을 가만히 안 두네. 오르막 내리막 오르막 내리막. 지금 지하차도가 일곱 번째 줄. 와, 대박. 여기서 털리는 거야. 그래도 끝까지 파이팅. 사십 킬로미터 오십팔 분 삼 초.
아니, 오늘 그래도
에.
자, 우리 풀코스 여자 삼 위까지 만나보셨고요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
우! 아, 아, 더워.
고생하셨습니다. 와, 진짜.
와, 야, 이 오르막 내리막이 얘가 사람을 완전 휘말리네.
아, 네. 소방관이니까 맞아, 마신 것 같거든요.
터널 여덟 개더라고요.
아,
누가 여섯 개라 그래서 여섯 개 셌는데 두 개 더 나와서.
아,
네. 예, 감사합니다. 네. 자. 아,
아유, 그냥 장거리 연습하려고 그랬는데 중간에 조금 욕심내.
이게 우리 사람이라서 막 그때 한 아무리 장거리 안 돼 있어도 한 십 킬로미터 넘어가니까 몸이 가벼우니까 아, 막 나가게 되는데, 아, 저는 이십사에서 퍼졌어요.
어, 맞아요. 아,
그래서 아, 처음부터 그냥 천천히 뛸걸.
아, 천천히 갈 거예요.
괜히 뒤에서 더 힘들고.
아우, 저, 아, 이 잔잔한 오르막들이 굉장히 누적이 되니까 힘드네요.
아, 야, 이게 그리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그 뭐야, 저기 뭐야, 그냥 이렇게 턴하는 지점도 이렇게 지하차도 이쪽으로 이렇게 도니까 와, 그것도.
아, 뭘 잘못 먹었지? 예. 어, 맞아요.
<laughs>
아, 고생하셨습니다. 아, 저 중간에 퍼해가지고.
어, 왜 퍼졌어? 너무 훈련을 그동안 많이 했지?
어우. 아, 네. 아니, 원래는 그냥 좀 천천히 뛰려고 그랬는데.
아, 저희 여기 파리인 줄 알고 즐긴 거예요.
아,
<laughs>
아, 하프요?
네? 아, 정말요?
좀 어렵죠, 예.
두 시간 잘했어요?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역시.
예.
와, 멋있다 여기. view가 멋있어, view가.
<laughs>
아, 평균 얼마 뛰었는데 못 봤어.
저 십 분 했을 거예요.
감사합니다.
십 분, 십 분?
네.
십 분 한 것 같은데?
아, 그래요?
아,
찍을 수 있는 영광을 일로 와.
이런 모습 처음이야. 내가 얼마나
그럼.
네. 감사합니다.
아,
고생했다.
아, 재밌었습니다.
그럼 됐어. 어.
아, 여기 진짜 지윤이 앞에 한참 앞에 갔어요.
지훈이 이 등 들어왔어, 언니. 세 시간 일 분. 연락하나? 세 시간 일 분. 아니요. 지나갔어? 한참 갔지.
정호씨, 물, 물.
아, 감사합니다.
내 소주 물 좀 가져올게. 아, 발톱 양쪽 다 빠졌다. <laughs> 보이나? 세 시간 팔 분 오십오 초. 와, 확실히 장거리 엘에스이 훈련 안 돼 있, 안 했으니까, 와, 땡기기가 쉽지 않네요. 뭐 철인이야 뭐 들이대면 되지. 그냥 약간 달리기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욕심이 생겨가지고 될 때까지 밀어보자 해서 이십칠 킬로미터, 지금 기록을 보니까 이십칠 킬로미터까지는 서브 쓰리 페이스로 갔는데 거기서 완전 무너져가지고 <clears throat> 코스 진짜 일단 지하차도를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게 여덟 번, 그 다음에 턴을 하는 지점이 몇 개 있는 턴을 하는 지점이 약간 그 이렇게 지하차도랑 맞물려져 있어서 약간 올라가서 턴을 하는 데가 몇 군데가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, 그리고 이 수원에 그 이 근처 도로 자체가 완전 평탄한 것보다 이 undulation이 좀 있어가지고, 와, 이 사람을 조금 이제 편하게 뛰려고 하면은 못 뛰게 하고 오르막이 나오니 오르막 안 보고 밑에만 보고 뛰면은 끝이 없고, 하여튼 재밌게 뛰었네. <laughs> 오늘 서브 쓰리 페이스메이커가 세 명 있었다고 하는데 같이 뛰었다가 이제 헤어졌었는데 한 명은 완전히 퍼져가지고 이제 아마 세 시간 십 분 대에도 못 들어왔을 거고, 두 명은 같이 들어오긴 했는데 어쨌든 세 시간 십몇 초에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그만큼 코스 자체도 아, 쉽지 않았고, 기온이 이제 후반 들어가면서 이십오 도까지 올라가니까 그거에 대한 대비가 안 돼서 그랬던 것 같은데, 우리 철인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차피 더 더울 때 뛰니까 <laughs> 이런 훈련도 필요하지 않나? 뭐 스피드가 아니라도 지속적으로 걷지 않는 훈련? 어쨌든 오늘 수원 경기마라톤 재밌게 즐겼습니다. 아, 다시 풀을 뛰라 그러면은 진짜 철저히 준비해서 뛰어야 될 것 같네요. 중간중간에 키로수, 키로마다 페이스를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, 아, 이 진짜 그 얘기하다가 일, 이 초 까먹을까봐, 그러면 싱글도 못할까봐, 그래서 중간에 지나친 적이 있습니다. 확실히 경험이 부족하네. 어쨌든 재밌게 잘 뛰었어. 철인하는 아저씨 완주하갑니다.